신은 약간 털을게요. 집에서 하실 때는 안 털으셔도 돼요. 저희는 좀 영상이 좀 지저분할까봐 좀 털었어요. 어묵을 데치면요, 기름도 빠지고요, 식감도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 너무 오래 데치지 마시고요, 딱 2분에서 한 3분 정도 딱 데치시면 돼요. 다 데쳐졌어요. 이렇게 해서 건질 거예요. 너무 데치면요, 맛있는 국물이 다 빠져나가요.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하게 되면요, 이제 불을 잠깐 끌게요. 저희는 꿀이 있어서 꿀을 넣는데요. 꿀이 없으시면 올리고당을 요 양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이제 불 켜고 볶아줄 거예요. 오뎅을요, 이렇게 볶아 놓으면요, 정말 맛있어요. 어묵도 맛있어야 하지만요, 이렇게 양념을 해 놓으면요, 굉장히 맛있어요. 매운물을 못 드시면요, 청양고추를 빼주셔도 돼요. 이 야채가 또 들어가면요, 센 불에 볶을 거예요. 야채가 들어가면 센 불에 볶아주셔야 국물이 많이 안 생겨요. 그리고 이렇게 짜작짜작하게 또 국물이 없잖아요. 그러면은 또 줄여주시고, 중간으로 줄여주시고요. 국물이 생기면 또 센 불로 볶아주시면 돼요.
다 됐네요. 이제 불 끄고요. 깨와 참기름을 넣을게요. 다 됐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요, 어른도 잘 먹지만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요즘에 한창 방학이라 아이들 먹을 거 많이 신경 쓰이시죠? 이렇게 해줘 보세요. 아이들 너무 좋아해요. 집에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릴게요.